응. 너 들어간대. 응. 안 들어가네.
아, 너는 진짜 니네 엄마 만나서 사는 거다. 딴 사람은 못 살렸다.
너 보러 온다고 해봐.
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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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오이차.
이제 네가 찾아가 먹으면 딱 좋겠다. 야. 응, 응,
그죠? 응, 스스로 먹으면.
응.
어이구 막 뛰네.
얼마나 잘 뛰는데. 저기까지 막 뛰다 잠깐.
저, 언니 얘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?
너 텔레비 안 본다. 요새. <laughs>
<laughs> 그죠?
아, 저거 집이라고 저 지금 저, 응, 지 가방이라고.
아니 얘만 봐도 음, 지금 세상에 요만한 게 요만한 게 이러고 다니니 얼마나 세상에 이쁘겠냐고.
그거 갖고 논대 또. 응, 물었다가 응.
주먹만한 게, 응?
그거 갖고 잘 논다.
주먹만한 게 이러고 다니니. 아이고 깨문다. 야, 세상에 언니가 얘 진짜 살렸다. 응?
이쁘지?
네.
지금 장난감 주니까 얼마나 좋아.
아휴, 처음에 봤을 때는 얘를 살릴 수 있을까 이랬거든요. 근데 세상에 살렸네. 손이 얼마나 많이 가는데. 아이고. <laughs>
야, 저거 갖고 논다고. <laughs> 일부러 내려놨다 이거. 저래가 놀으라고. <laughs>
다 한다 다 해. 응? 큰 고양이들이 하는 짓 그대로 다 하네. 와, 너무 이쁘다. 뛸 것 같은데.
응?
여기 땅 할 것 같은데.
응.
여기 땅?
열심히 보고 있는데. <laughs> 응.
그죠? 율동 한번 해봐.
뭘 저리 열심히 볼까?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.
큰 고양이 같으면 이런 자세가 막 달려나갈 자세거든요.
응. 한 발 한 발 내려온다.
네, 살살 가네.
응. 이봐. 응, 뭘 저리 열심히 보?
뭘, 뭘 보고 저렇게 살살 갈까?
그러게.
응?
전투 자세, 그지?
어. 뭘 보고 이렇게 자, <laughs> 아이고, 그, 한참 그냥 자세 한참 했네.
응. 저 여기 또 올라가는 거 올라오고 응. 이제 가봤거든.
저쪽에, 그, 저쪽 언니네 고양이 이름은 뭐예요?
그지?
저랑 같이 갔던 집.
포도.
포도.
응.
포도 언니네가 좀 심심하시겠는데? <laughs> 아무래도 열 번 가던 거 줄었을 거 아니에요.
그치. 아무래도.
네. 포도네가 심심하시겠다. 아, 그거 올라가네. 아, 어.
<laughs> 미끄러졌네요. 미끄러졌어요. 응. 자, 자 배고프지?
이제 끝. 끝, 끝.